여러분 안녕하세요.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. 음, 우선은 요즘에 제가 영상이 좀 많이 늦어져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오늘 만나볼 제품은요, 애즈락에서 나온 에이 오이공 엠 에이치디브이라는 제품인데요. 과연 어떤 제품인지, 어떤 점이 좀 달라졌는지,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Let's go! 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애즈락의 에이 오이공 엠 에이치디브이라는 제품인데요. A520 메인보드에서도 조금 저렴하게 손꼽히는 제품이죠. 하지만 여러가지 기능들을 보았을 때 어, 부족하지 않은데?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라서 저희가 디앤디컴으로부터 샘플을 제공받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여기 보시다시피 메인보드는 엠에이티엑스 사이즈로 좀 사이즈가 작게 나온 제품입니다. 다른 기본적인 엠에이티엑스에서도 작게 나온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일단은 특징적으로 본다면은 이쪽에 모니터 포트가 세 가지나 지원이 된다는 부분입니다. 디브이아이-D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알지비, 브이지에이 포트가 지원이 되고 있고, 거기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총 세 가지의 디스플레이 포트가 지원이 되고 있어서 확실히 내장 그래픽이 탑재된 메인보드에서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인데요. 애즈락에서 제공하는 이 스펙을 보게 되면요, 트리플 디스플레이, 무려 모니터를 세 개를 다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포케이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. 디브이아이, 브이지에이 포트 같은 경우에는 풀에이치디 정도의 해상도를 여러분들께 지원을 해드린다고 하는데요. 이 세 가지 모니터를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다는 점, 혹여나 하나만 쓰더라도 어떤 모니터 포트든 상관없이 쓸 수 있다는 점, 이런 부분이 장점일 수 있겠는데요. 일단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A520 칩셋을 달고 나온 만큼 라이젠 삼천이백 지, 삼천사백 지, 십이 나노 기반의 씨피유들은 활용을 할 수가 없는 게 조금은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최신형인 만큼 앞으로 나올 씨피유들을 더 지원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요, A520M HDV 메인보드는요, 르누아르 씨피유에 가장 적합하다고 보여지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보급형으로 나오는 삼 세대 마티스 기반 씨피유에 외장 그래픽을 장착하는 정도로도 충분히 활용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보드 후면부 포트부터 보시게 되면요, 자 이렇게 모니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메인보드 후면부 포트를 먼저 보시게 되면요, 이렇게 아까 보셨던 모니터 포트 외에도 피에스투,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이 점 영 단자 두 개를 지원하고 있고요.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이라고 하죠. 오 기가비피에스 속도를 자랑하는 기존 삼 점 일이라고 불리던 포트도 무려 네 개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모두 다 탑재를 하고 있는 기가비트 랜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메인보드 자체가 보급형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갖출 건 다 갖췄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보드 내부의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이 씨피유를 주변으로 둘러싸고 있는 전원부 phase죠. 전원부 phase는 육 phase의 디지털 전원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씨피유 보조 핀이 음, 팔 핀이 아니라 사 핀이라는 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가장 보급형 라인업이기 때문에 뭐 얼마나 오버클럭을 하겠어, 그 다음에 뭐 씨피유 오버클럭도 없잖아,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음, 사 핀으로도 충분히 버틸 수 있으니까 애즈락에서 이렇게 넣었겠죠. 그래서 제가 라이젠 세븐 프로 사칠오공 지 르누아르 씨피유를 가지고 여기에 장착을 한 다음에 제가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. 오버워치를 기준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이 전원부 phase 온도는 가장 높은 부분이 오십 도 정도를 보여주면서 높지 않은 온도를 보여주고 있었고요. 여기 있는 칩셋 부분도 사십 도대 온도를 보여주면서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시는 일단 르누아르에서는 이 정도 제품을 쓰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르누아르 제가 탑재하고 테스트한 제품 자체가 팔 코어의 십육 스레드 제품이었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온도였다는 거는 마티스 정도 제품을 탑재하더라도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확실히 에이 오이공으로 넘어오면서 좀 더 괜찮아진 건가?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메모리는 르누아르 기준으로는 요즘에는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메모리가 대세가 되고 있잖아요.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기본 메모리 오버클럭을 통해서 사천칠백삼십삼까지, 아무래도 요 보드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지원이 일단 된다고는 하네요. 자, 이렇게 메모리도 AMD 씨피유에 맞춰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. 엠 닷 삼십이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지원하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지원하고 있는데요. 에이 오이공 칩셋인 만큼 아쉬운 점은 피씨아이 삼 점 영까지만 지원한다는 부분입니다. 자, 이 부분은 에이 오이공 칩셋에 대한 한계점이라서 여기에 있는 그래픽카드 슬롯도 피씨아이 사 점 영이 아닌 삼 점 영까지 지원한다는 부분인데요. 여러분들 마티스 제품 피씨아이 사 점 영까지 지원을 하잖아요. 보급형 메인보드인 만큼 피씨아이 사 점 영 부분은 빠지고 피씨아이 삼 점 영의 속도로 즐겨보셔야 된다는 거, 요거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피씨아이 삼 점 영, 피씨아이 사 점 영 그래픽카드적인 속도에서는 크게 두각을 나타낼 만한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있는 에스에스디 정도에서 좀 차이를 나타낼 텐데 여기는 보드나 씨피유 구성보다 월등하게 비싼 피씨아이 사 점 영 에스에스디를 아직까지는 구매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이 부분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정도 피씨아이 삼 점 영만 하시더라도 삼천 메가대 속도가 나오니까 충분하지 않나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. 여기에 사타 쓰리 포트, 여기에, 여기에 사타 쓰리 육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보여주는 포트는 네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아까 게임을 제가 테스트해봤다고 했잖아요. 르누아르 씨피유 사칠오공지를 장착하고 논오버 상태로 오버워치를 한번 플레이해봤더니 프레임은 한 평균적으로 육십오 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. 씨피유 온도 같은 경우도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정도 사이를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아까 온도 열화상 카메라 측정한 거 그대로 전원부 phase도 오십 도대 정도 온도를 보여주면서 착한 온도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혀 르누아르 사용하시는 데 지장이 없고 가성비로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일 것 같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아무래도 마티스나 이런 거는 더 내려가서 에이 삼이공을 아직까지 쓰셔도 되기 때문에 에이 오이공에서는 르누아르를 추천드리고 있는데 르누아르 제품으로 즐겨볼 수 있는 게임으로는 롤이나 오버워치나 폴가이즈 이런 정도의 게임을 여러분들 즐겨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바이오스 구성은 간단하면서도 램 오버 같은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세부적인 설정들은 아무래도 빠진 편이에요. 보급형 메인보드니까 이런 설정들을 많이 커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전문가 수준으로 이렇게 건드리실 수도 없을 것 같다고 판단하에 애즈락에서 많이 좀 빼신 것 같은데요. 기본적인 부분들은 모두 다 갖추었다고 볼 수 있는 메인보드 바이오스 구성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애즈락 에이 오이공 엠 에이치디비 디앤디컴 제품을 가지고서 라이젠 르누아르 제품과 탑재했을 때 가성비로 좋은 제품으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자, 확실히 르누아르 제품에서 원래 비 오오공 메인보드, 엑스 오칠공 메인보드 이렇게 고가형 메인보드만 장착이 가능했었잖아요. 하지만 이렇게 에이 오이공 메인보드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비 오십 가장 저렴한 보드 대비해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경비를 조금 더 세이브하면서 르누아르 씨피유를 즐겨볼 수 있다. 확실히 르누아르의 가성비를 더 올릴 수 있는 메인보드가 바로 이 에이 오이공 엠 에이치디비 메인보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온도도 착했고 모니터 포트도 무려 세 개나 지원해서 구성도 괜찮았고 유에스비 포트도 넉넉하게 지원하는 애즈락의 제품이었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 제품 어떠셨는지 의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에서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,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픈 내용이 있다면요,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 자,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알람 설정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